자, 조상연 선수 지금 패가 승부입니다. 하변. 지금 하변 패를 이용해서 예, 이득을 봐야 되는데 하변은 사실 뭐 이 패를 갖다가 이용하는 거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은 예, 지금 여기 뒀어요. 이어도 패니까 이, 이게 지금 여기를 이으면 요 패를 갖다가 해소하면 산 게 아니에요. 해소해도 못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상연 선수는 패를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궈신이 선수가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 여기를 지금 빠져서 예, 패를 한 번 더 만들면 그때 패를 이기겠다는 얘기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왜냐면 이거 두 번 놔야 되는 거니까 바로 백도 해소하기 쉽지는 않다는 얘기죠. 예, 지금 예, 조상연 선수 좌변하고 우변이 크기 때문에 이게 꼭 산, 뭐 살지 않아도 지금 예, 되는 상황인데 예, 늘었다. 이거는 어차피 패를 잇지 못한다는 이야기죠. 패를 이으면, 패를 이으면 지금 가만있어 봐. 패 이으면은 못 사나? 패 이으면 일선 빠지면 죽었죠. 예, 못 삽니다. 예, 있는 거는 못 사네요. 예, 밑으로 빠져가지고. 자, 여기서 어떻게 두나? 단수를 친다. 이거는 예, 자체로 이득이네요. 여기 찌르고 나가면 어떻게 되죠? 팻감인데요. 자체 팻감을 만든 거라고 봐야 되겠는데? 어떻게 보면 여기 뛰었다. 그쵸. 이거는 여기 끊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 아까 전에 단수 친 거는 그 다음에는 이어도 예, 살 수 있기 때문에 팻감입니다. 자체로. 예, 이거는 지금 단패가 됐어요. 요거는 안 받으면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패를 해소는 못할 것 같은데요. 해소했다가는 여기 끊어가지고 이쪽에서 또 패가 나는 거죠. 예, 패 옮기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체로도 이득이고 여기는 좋은 자리잖아요. 팻감이 되면서 이득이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안 받았네? 끊으면? 자, 일단 여기 패를, 아니, 끊으면 양패인데? 이거 뛴 건 말이 안 되는데 지금 궈신이 선수가? 양패가 될 것 같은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이거는 양패 아닌가요? 예, 아니, 가만있어 봐. 이걸 지금 여기 젖힐 시간이 있나? 이거 끄, 이거 끊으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자, 받아주고. 예, 따낼 때 끊으면 됩니다. 이거 어떻게, 두-, 양패인데? 제가 볼 땐? 양패면은, 아, 야, 이렇게 두는 수가 있구나. 야, 근데 이 수가 있는데 이거는 따낸 다음에 요 근처가 다 선수네? 요, 아, 그래, 그러니까 여길 지켰다? 여기, 여기, 근-, 여기 일단 버틸만 하단 얘기네. 야, 근데 팻감은 엄청 많이 나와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이거 둔 거는 여기를 잡았을 때 좋은 자리란 얘긴데, 만약에 못 잡으면 얘기는 완전 달라지죠. 자, 이건, 이건 받을 것 같아요. 아직 팻감 여유가 있으니까. 이 단패예요. 이제 흑이 이으면 삽니다. 여기 아까 전에 단수 친 게 있어서. 와, 진짜 요 패가 완전 승부인데 조상연 선수가 이걸 버텼거든요. 예, 버틴 게 일단 잘했는데.
받아야죠. 예. 따내면 여기 일단 따내는 게 일단 따내는 것 자체가 팻감도 되면서 이득이니까 안 할 이유가 하나도 없고, 여기 이제 느는 게 다 팻감이에요. 그게 기분이 좋죠, 조상연 선수가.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팻감 쓰기가 애매한데 여기 두 점 끊는 건 안 받을 것 같은데요. 이제 여기 뚫는 거는 받겠다. 요거는 안 받으면 끊으면 수가 난다는 이야기죠. 여기, 여기 단수 치고 이어도 수가 나겠네. 받아야 되겠다 이건. 예. 요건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받으면은 예, 수가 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패가 근데 흑도 여기 나가는 게 팻감이거든요. 예, 이쪽이 요거까지는 악수 팻감은 아니거든요. 예, 지금 요거 느는 게 이제 팻감입니다. 여기 끼우는 것도 팻감인데 요런 거는 안 둘 것 같고, 예, 일단 여기 나가는 것부터 일단 보이는 것부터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악수 아니니까. 음. 여기 찌르는 거는 안 받을 수가 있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찌르면 막상 여기만 뚫리면 되는데 이거 별로 이렇게 큰 거 아니니까. 이게 악수 팻감이죠. 예, 지금 이제 악수구 뭐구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오리지널 악수 팻감입니다. 야, 이건 진짜 몇 집 손해냐. 이거 따낸 다음에 넘어가면은 집으로만 따지면은 넘어가는 순간에 어마어마하게 손해인데 뭐 일단 여기가 중요하니까 나중 얘기고. 오히려 조상연 선수가 패를 옮기나? 이어서 여기 이어서 일단 이쪽 하변을 살고 이쪽을 패를 하는 것, 여기 패거든요. 가만히 놔둬도. 야, 그럴 수도 있겠다. 일단 따냈어요. 근데 예. 일단 악수 팻감 쓰게 만들었습니다. 예, 그거까지는 아마 팻감이 될 것 같아요. 예. 끊는 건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야, 이거 이 단 패인데요? 이거는 안 받을 것 같은데. 이 단 패잖아요 지금. 이건 따내도 흑이 손 빼도 패니까 이거는 여기 이어서 일단 패를 옮기는 게 맞죠? 이건 하변은 단패고 여기는 이 단패입니다. 근데 자체 패감이 없어서 어차피 의미가 없나? 아, 근데 이건 너무 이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예, 흐름상.
마지막입니다.
자, 지금 재밌는 장면인데 얘 이었죠. 이게 왜냐면 이 단패기 때문에 일단 여기 이었을 때 여기 치중 들어와야 되는데 집으로 엄청나게 손해거든요. 예, 그리고 따내면 백도 지금 여기 따내기 전에 여기를 하나 찔렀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입구 팻감 나오게 하면서 둔 거는 좀 잘못 둔 것 같은데. 자, 나갔다. 이제 악수패, 이제 악수패감 막 쓰는 겁니다. 예, 이거는 진짜 초대박 악수인데, 정말 대박 악수인데 안 받으면 안 되나? 좀 부서지고 그냥 살고 살면 안 되나?
예, 진짜 살고 살면 안 되나요? 일단 끊어야 되나요, 이거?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아, 이었어요. 예, 이거는 제가 볼 때 승부수인데요. 흑이 죽지만 않으면 이겼다는 얘기거든요. 이거 단수 치면 이겼다는 얘기가 아니고, 예, 이거 둬서 죽지만 않으면 흑이 이겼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우상기 쪽하고 여기 우하기 쪽하고 양쪽을 흑이 다 살아야 됩니다. 상황은 그렇죠. 양쪽 다 살아야 되네요, 정말. 근데 아까 전에 여기 이어가지고 요 백이 한 점 여기 치중해서 이거 이득 본 게 엄청, 예, 컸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막았다. 최강수인데.
마지막입니다.
근데 이걸 두면은 귀를 막아가지고 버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둘,
여기는 언제든지 단수치고 이으면 살아있는 거잖아요.
넷,
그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예, 그냥 치받았어요. 예. 그것도 좋은 수네. 아, 이거 자체가 좋은 수네. 어, 그거 좋은 수다. 자, 여기는 안 받으면 호구 치면은 사실상 삽니다. 그게. 아슬아슬하긴 하네요. 이게 왜냐면은 여기를 쪼이는 게 있는데 이쪽을 받으면 여기 단수 치는 게 집이 나는 게 있어가지고 흑이 잘 안 죽는 것 같은데 조상연 선수가 이길 것 같다. 왜냐면 양쪽이 살면 좌변 집이 너무 커요. 흑집이. 이걸 따내야 되는데 이게 사, 살아있는 거 아닌가요?
셋, 다섯,
옆구리 붙이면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붙여 그냥. 껴붙여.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예, 이것도 선수죠. 이거 두고 옆구리 껴붙이면 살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 근데 이거 굳이 이것까지 이득 볼 필요 없는데 여기 옆구리 붙였으면 그냥 살았는데 제가 볼 때. 어차피 살았다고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음. 이쪽을 뛰어들어갈 수가 없어요. 뛰어들어가면 옆구리 붙이면은 걸, 완전히 걸렸고, 지금 제가 볼 때는 양쪽이 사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양쪽만 살면 집으로는 조상연 선수가 이긴 것 같아요. 하변도 꽤 집이 많이 나서 살았고 상변도 지금 집이 엄청 많이 났잖아요. 예, 살았는데 이게 몇 집이야? 여기가 지금 따낸 거 하나, 두 개에다가 둘, 셋, 넷, 여섯, 여덟, 여기 따낸 거 여, 아홉 집인데 여기 상변만 아홉 집. 이걸 끊으면은 귀를 막으면 살았잖아요.
둘, 셋,
예, 귀 막으면 그냥 살아있으니까.
다섯, 여섯.
이거는 안심이 되죠. 예, 단수 치면 따내야 되는데 따낼 때 귀 막으면 살아있는 거잖아요. 호구 쳐도 되고. 살았어요, 이건. 예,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음.
하나, 둘, 셋,
예, 이건 살아있는 거예요.
다섯, 여섯.
어? 그거는 안 될 것 같은데?
마지막입니다. 하나,
껴, 예, 찌르고 붙여도 되고, 그거도도 살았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살았는데? <laughs> 예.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그걸 따낸다? 이거 빠지면 살았잖아요. 예. 여기 빠지면 그냥 살아있죠. 아, 이거는 너무 잘 살았는데? 예.
둘,
여기는 단수 치는 것 때문에 못 잡아요. 흑이 옆구리 붙이는 거하고 여기 단수 치는 게 맛보기라서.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그거는 여기 일단 한 점 빵 따냄 하고. 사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예, 일단 한 점 빵 따냄 하고요. 빵 따냄을 안 할 이유는, 아, 빵 따냄을 하면, 아, 빵 따냄 해도 되죠. 예. 빵 따냄을 안 할 이유가 없는데? 한 집 이득인데?
마지막입니다.
어, 그냥, 아, 그쪽으로 이어서. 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차피 똑같단 얘기네. 예. 이으면 그때 여기 단수 치겠다. 예, 요게 오히려 약간 득이란 얘기네요. 예.
하나,
디테일이 살아있는 건가? 그거는 붙여서 살았잖아요. 이거 어떻게 두는 게 좋... 여기 옆구리 붙이는 게 더 좋은가? 선수 잡을 수, 선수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걸 옆구리 붙일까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지금 뭐 다 되는데? 그냥 여기 붙여도 되고 여기 붙여도 되고 어디가 득이냐 지금 따지는 거예요.
여덟.
예, 그냥 옆구리 붙였습니다. 위로 두면은 일선 빠지겠다는 얘기죠. 이제 끝내긴 거니까, 예, 일선 빠지는 게 득이란 얘기네.
하나, 둘,
예, 그럼 여기, 여기 한 점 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게 득이라는 얘기예요. 예. 어차피 여기 한 점 있는 게 선수잖아요. 예. 지금 완전 끝내기니까. 좌변의 집이 워낙 커요. 집이. 예, 좌변이 워낙 일당백이라. 아, 근데 여기를 하나 안 늘어놓은 건 조금 아쉽다. 아, 이거 늘어놓는 거 절대 선수인데 사실.
마지막입니다.
음.
하나,
예, 거기가 절대 선수기 때문에 안 늘어놓을 이유가 없었는데.
다섯, 여섯,
일단 여기 하나 한 점 있고 여기.
여덟.
예, 그거 있고. 이으면 여기 찝는 것도 빨리 선수하고 한 집 더 득이고. 여기를 백이 안 해놔가지고 한 집 손해봤습니다. 예, 있고요.
마지막입니다.
백이 한 집 손해봤죠. 그냥 눈 뜨고 손해봤네. 예, 이거 찝는 게 한 집 이득이잖아요. 그냥 백이 해도 써야 되는데 안 해놓은 거 아니에요. 예, 찝는 거 둬야죠. 예, 찝으면 받아야 돼요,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안 할 이유가 없어. 여기, 여기 들여다보는 것도 절대 선수고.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들여다보는 거 굳이 안 해도 되겠다. 예, 붙이면, 붙이는 게 좋은 수입니다. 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예, 붙여서 나가는 게 낫죠. 흐름이 딱딱 일단 나오니까 다행인데, 야, 근데 여기 하나 늘어놓는 건 안 해놓은 건 조금 아쉽네. 아무 때나 선수였는데. 음. 일단 우변에서 한 집 이득 본 게 또 짭짤했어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이 궈신이 선수가 예전에 그 저기 뭐야 삼성화재배 본선에 옛날에 있었죠.
마지막입니다.
예, 삼성화재배 본선에 진출한 적이 있었죠. 예.
셋,
자, 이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그거는 찝는 게 있어요. 예, 그냥 늘어도 되고 있는 게 선수니까 다 돼요. 그냥 가만히 늘어도 여기 있는 게 선수기 때문에 지금은 뭐 찝어도 되고 늘어도 되고 다 됩니다.
마지막입니다.
그냥 가만히 느는 게 정수인가 오히려? 어.
셋, 넷,
가만히 늘겠네.
여섯, 일곱,
예. 어차피 끼우면은 이을 때 여기 위쪽을 받아야 되니까 소용이 없거든요. 그냥 여기는 그냥 계속 늘겠네.
하나, 둘, 셋, 넷,
받을 필요가 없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아, 찝어요. 음. 어차피 할 만큼 했어. 예. 이제 끊는 게 또 있으니까.
마지막입니다.
네, 늘어야 되고. 여기 중앙은 한 열 집 만들었는데, 자, 이게 단수가 선수입니다. 참 이게 아프죠. 여기 약간 백에 사활도 걸리고요. 예, 자체로 집으로도 엄청 커요.
하나, 둘, 셋, 넷.
예, 받아야 되고. 지금 큰 자리가 좌하기 막는 거 크고요. 예, 이게 컸어요. 여기 크고 다 뒀는데, 예, 집은 하변하고요. 이게 지금 산 게 은근히 우변, 하변, 상변, 우상기가 두 집 나고 산 게 아니고 짭짤하게 살았어요. <laughs> 이게 너무 다 합하면은 서른 집 넘는 거 아닌가? 여기가 두, 여기 우변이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집 나고 살았고, 우상기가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도 아홉 집. 아홉 집, 아홉 집? 아까 여기 아홉 집이었거든요? 스물일곱 집에다가 스물여섯, 스물아홉, 서른, 서른, 서른두 집 나고 살았네. <laughs> 야. 요렇게 여기, 예, 하변, 우변, 우상기, 상변이 합해서 서른두 집 나고 살았어. <laughs> 너무 크게 살았어.
마지막입니다.
백이 지금 마흔여섯 집 나거든요. 예, 마흔여섯 집 나는데 이게 서른두 집이잖아요.
넷,
서른두, 서른네, 서른여섯, 서른여덟, 마흔, 마흔둘, 마흔네, 마흔다섯, 마흔여섯.
지금 흑은 육십, 흑은 육십오 나는데. <laughs> 예, 지금 한 수, 반면 스무 집 이긴 것 같은데. 예, 아니 너무 잘 살았어 다. 예, 지금 많이 이겼네.
하나,
거의 반면 스무 집 이긴 것 같아.
셋, 넷,
궈신이 선수가 지금 분위기 파악을 못하네.
여섯, 일곱, 아홉, 마지막입니다.
예, 많이 졌어요. 예, 지금 약간, 약간 그냥 꼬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상연 선수가 잘 두네 오늘. 음.
셋, 넷,
예, 이것도 먹여친 것도 좋았어요.
여섯, 일곱,
개가 할 바둑이 아니에요. 예.
아홉, 마지막입니다.
거기 따내면서 여기가 아까 제가 아홉 집이라는데 열 집입니다. 열 집.
하나, 둘,
예, 여기, 여기가 열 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서른세 집이야. 이렇게. 이렇게 서른세 집에다가 좌변이 되게 많이 나요. 열둘, 열네, 열여섯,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여기가 서른세 집. 예, 요렇게 서른세 집, 여기가 서른세 집. 그러니까 육십육. 흑은 육십육이 메이드인데 백이 아까 오십 집이 안 되지 않았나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지금 백은 마흔여섯 집. <laughs> 지금 이런 거 한 집짜리 끝내기 할 따, 상황이 아니야. <laughs> 지금.
마지막입니다.
예, 거의 스무 집이에요. 거의 스무 집. 이게 지금 선수 두 집 반짜리입니다. 지금 여기 지금 한 집짜리 둔 거보단 이게 훨씬 크죠.
마지막입니다.
예, 던졌어요. 예, 지금 마-, 반면 스무 집. 와, 근데 야, 조상연 선수가 하변 패 버티고 상변 패 버텨가지고 패 두 번 버티기로 이기네요. 예, 확실히 늘었어요. 조상현도. 자, 조상연 선수, 예, 김은지보다 한 살 어린데요. 예, 앞으로 많이 좀 지켜봐 주십시오. 예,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조상연 선수의 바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